네, 오늘 화성밸브의 주가 아주 뭐 스펙타클합니다. 그죠? 자, 오늘 장 초반에 큰 폭의 상승 갭을 만들면서 출발을 했고, 또 장중에 한 십팔 퍼센트 됐었죠. 잠시만요. 네, 십팔 점 구구 퍼센트, 거의 뭐 십구 퍼센트 달하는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현재는 어떻습니까? 자, 현재는 이 상승폭을 거의 다, 어, 시장에 반납을 하면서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고, 그죠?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음봉 전환한 모습이요. 음봉 전환, 그죠? 자, 근데 현재 이 화성밸브의 주가 구간 자체가 오십이 주 신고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십이 주 신고가 구간에서 이렇게 윗꼬리 단 음봉 캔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 벌써부터 시장에서는 고점 신호가 나왔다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 예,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왜냐면은 신고가에서 윗꼬리, 거기다가 거래대금도 거의 뭐 천칠백억, 예, 천칠백억 가까이도 발생이 됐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요, 고점이 나왔다라고 생각 안 해요. 왜냐면 뭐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재료 모멘텀이 살아있잖아요. 일정이 있습니다. 재료 일정이 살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윗꼬리 달고 음봉 캔들 나왔지만 결국에는 요 캔들 역시도 상승형 음봉 캔들이다. 상승형 음봉 캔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주가가 거래된 위치 보세요. 오늘 이 화성밸브 거래가 됐던 이 구간, 자, 이 구간을 보시면 이 박스권의 상단이에요. 박스권의 상단. 그죠? 그리고 보시면은 앞에 아직 매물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좀 소화하는 과정을 가져가고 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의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되고 있지만, 뭐 내일장에서 주가 밀릴 수도 있겠죠. 밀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나올 때 우리는 뭐예요? 똑똑하게 눌림목, 자, 눌림목 매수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내일장 화성밸브 눌림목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 어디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고, 또 사실 매수만큼 중요한 게 언제 매도하느냐. 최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우리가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매도 타점에 대한 기준도 잠시 후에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일단 지금 뭐 윗꼬리 달고 뭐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매수기회를 잡아야 된다. 지금 이 N형 파동의 눌림목 자리에 매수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그 이유부터 먼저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아까 제가 잠시 좀 설명드렸었는데 화성밸브는 재료 일정, 재료 모멘텀이 좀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죠? 어, 지금 어떤 재료 모멘텀을 갖고 있죠? 바로 동해 이제 심해 가스전 관련해서, 가스전 관련해서 지금 이슈를 받았어요. 그동안 계속해서 그래서 상승도 나왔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어, 본격적인 시추 공사는 언제부터 시작이 됩니까, 여러분들? 언제부터? 바로 십일월. 자, 십일월이 되면은 웨스트 카펠라호가 한국을 향해서 이제 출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십일월쯤 돼야 첫 번째 시추 일정을 밟아가면서 가스 광구를 캐게 될 텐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 주식시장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화성밸브의 주가 마지막 폭등 랠리, 급등 랠리는 과연 십일월 달에 나올 것인가? 아니면 그 전에 나올 것인가? 뭐 그 전 하면은 뭐 구월 달, 이제 시월 달에 말할 수가 있는 건데, 그 전에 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십일월 때 나온 것인가? 언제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언제? 당연히, 당연히 그 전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자, 보세요. 제가 지난번에 이제 재료 모멘텀 분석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해드렸어요. 강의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어, 시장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한, 두려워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불확실성. 불확실성에 대해서 가장 불안해하고 가장 두려워해요. 그래서 어떤 재료 모멘텀이 있는데 이 재료 일정을 앞두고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그러면은 주가는 밀릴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 물론 뭐 다른 재료긴 한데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에이치엘비. 자, 보시면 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이 작년에 엄청 뜨거웠어요. 작년 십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파이널 리뷰까지 어, 주가 많이 올랐었는데 당시에 어떤 이슈 들어왔어요? 어, 에이치엘비가 개발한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승인이 떨어진 게 아니라 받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올랐어요. 기대감. 그리고 그 기한이 오월 십육일이었습니다. 오월 십육일. 이날이에요, 이날. 그러면은 자 보세요. 기대감이 들어올 때는 주가 엄청 올라요. 엄청 오르다가 이때가 삼월 달인데 이때 파이널 리뷰가 있었거든요. 파이널 리뷰 결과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으니까 파이널 리뷰가 나오고 나서 주가 밀렸습니다. 결과 좋았는데 이상하죠. 왜? 오월 십육일까지 더 이상 나올 모멘텀이 없었고, 그리고 또 불확실성이 있잖아요. 아무리 결과가 좋아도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뚜껑 열어봐야 아는 거니까. 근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 안 됐어요, 진짜. 안 돼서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를 짊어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뭐예요? 똑같아요. 화성밸브도. 십일월 달에 뚜껑을 열 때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그 전에 구월, 시월에 보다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오르고 있잖아요. 오르고 있고 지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죠. 그죠? 지금 팔월 이십 날이 오늘. 팔월 이십 맞죠?
며칠이죠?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네, 됐죠. 팔월 이십 날. 그죠? 지금 아직 구월도 되지 않았어요. 근데 세력들이 벌써 이만큼 올렸다? 그리고 지금 주가의 이제 바닥권이죠. 바닷가에서 엄청난 거래대금 보여줬습니다. 이거 절대 작은 세력이 아니에요. 이미 요 거래대금에서요, 요 앞에 있는 요 파동 있죠. 요 박스. 요 박스. 이 박스에 있는 수급, 이 물량들은 다 소화를 했어요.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역대급 거래대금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적어도 요 파동은 넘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앞에 그 전에 발생했던 이천십팔 년도 파동. 그렇죠? 그리고 솔직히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들어왔잖아요. 이때도 거래량이 많긴 하거든요. 이때 제가 알기로는 대북주일 거예요. 대북주. 대북주로 올랐을 텐데, 근데 자, 여기 있는 물량 지금 몇 년이야? 사 년 지났잖아. 그럼 거의 다 소화가 됐다라고 봐야 돼요. 사실 이 정도 거래량이면 이미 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윗꼬리 달고 빠진다고 뭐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뭐예요? 우리는 눌림목 잡아야 되나. 그러면 이 눌림목 매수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 몇몇 물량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 주가는 세력이 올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주가는 세력이 올리는 거예요. 세력이. 그럼 세력들의 물량을 추적을 해서 이들보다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가려고, 가져가려고 우리가 좀 노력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자, 좀 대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대표적으로 현대차 증권 물량인데요. 현대차 증권. 현대차 증권을 통해서 혹시 거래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계세요? 현대차 증권에서 내가 뭐 에이치티에스를 켜가지고 이렇게 매매하고 하신 분 계세요? 안 계실 거예요, 아마. 예. 자, 이렇게 비주증권사에서 발생된 물량들은 세력들의 물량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근데 이 세력들도 물론 하나의 계좌만 사용하진 않죠. 어, 여러 가지 계좌를 사용할 텐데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면, 자, 현대차 증권에서 어제 마치 오늘의 급등을 알았다는 듯이, 그죠? 오늘의 급등을 알았다는 듯이 먼저 선취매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전에 얘들이 매수했어요? 직접 보세요. 직접 보세요. 그전에 얘들이 매수했습니까? 뭐 매도를 하긴 했는데 매도 물량도 얼마 안 됐고 매수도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물량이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갑자기, 갑자기 어제 갑자기 이렇게 크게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이거 뭐예요? 돈 냄새를 맡은 거예요. 돈 냄새를, 돈 냄새를 맡았고, 자, 오늘 급등 나왔잖아요. 십구 퍼센트. 근데 매도가 나왔어요? 매도를 했습니까? 안 했잖아요. 이거 뭐예요? 아직 끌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주가 밀려요. 지금 윗꼬리 달고 거래량 많이 나왔어요. 주가 밀려요. 밀리는데, 그러면 이들의 매집 단가, 돈을 넣었잖아요. 지금 돈을 넣었어요. 그죠? 이들의 매집 단가 대비 주가 밀려요. 평균 단가 대비 주가 밀려요. 그러면은 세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요 구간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죠. 왜? 돈을 넣었잖아요. 손실을 엄청 크게 볼 텐데 여기에서는 매도를 못하죠. 세력들도 매도를 할 수 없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요 자리가 지금 급등이 나왔다가 밀리는 눌림목 자리가 되는 거예요. N형 파동의 눌림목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는 준비를 해야 돼. 근데 이 자리가 언제 나와? 빠르면 내일도 나올 수 있다. 네, 지금 윗꼬리 달고 빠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나올 수가 있고, 매도는 어떻게 돼요? 매도는 반대로 하면 돼요. 반대로. 세력들이 수익을 볼 때, 세력들이 수익을 볼 때는 언제든지 물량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라도 분할 매도해야 되는 거예요. 일부라도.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일단 지금은 뉴스보다도 일정은 어차피 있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십일월 달. 그러니까 그 전에 우리는 돈의 흐름, 이 돈의 흐름에만 집중해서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제가 화성밸브, 화성밸브 관련해서는 방금도 보여드렸지만 수급 분석을 다 해놨고 거기에 맞춰서 방금 말씀했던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우리가 어디에서 또 매도를 해야 되지? 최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정리를 해놨어요. 정리를 다 해놨고, 뭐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지만, 어, 제가 이 화성밸브의 맥점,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이제 타점들 말하는 거예요. 매수와 매도 타점. 자, 이 맥점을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죠. 예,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미 받아가신 분들은 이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뭐 변함이 없습니다. 변경사항이 없고. 근데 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거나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은 잠시만요. 제가 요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청하신 분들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예. 공일공 구공일삼 팔칠공육구 잠시만요. 여기다가 이제 화성 밸브니까 이제 화성. 자, 화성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한 통 나누시면 돼요. 문자 한 통. 근데 어, 자, 웬만하면은 내일 아침, 자, 아침 전까지는 좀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 아침 아홉 시 지나면 이제 장이 시작이 되잖아요. 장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방금 이제 수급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수급. 수급 분석을 해드렸는데 갑자기 뭐 수급에 문제가 발생이 돼. 그러니까 뭐 갑자기 세력들이, 세력들이 요 화성밸브를 갑자기 매도하기 시작해. 크게 매도를 하기 시작해. 그러면 우리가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빠르게. 그래서 저도 이러한 부분을 누구보다도 빠르게 신속하게 문자 주신 분들께, 어, 문자로 요청하신 분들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청하신 분들께 빠르게 대응, 대응 문자를 보내드려야 돼요. 어, 긴급 대응이죠. 긴급 대응 문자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침 아홉 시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빨리 받아보시려면 웬만하면 내일 아침 전에 문자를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기준과 원칙은 꼭 지키셔야 돼요. 기준과 원칙. 예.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가끔 가다 보면 그냥 막 뉴스 보고 매수하고 뭐 차트 올라간다고 해서 차트 매매한다고 해서 매수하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항상 기준과 원칙 계획을 맞춰놓고 계획에 맞춰서만 진행을 해야죠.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감정이 섞입니다. 감정. 매매라는 감정이 섞여버리면 여러분들 뇌동매매 실수를 할 수밖에 없, 없기 때문에 기준과 원칙을 반드시 세우시고, 근데 이 기준과 원칙을 세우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는 이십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화성밸브 같은 종목 얼마나 많이 만나봤겠습니까? 예전에 대북주 때도 화성밸브 정말 뜨거웠어요. 이천십팔 년도에 매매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때 물론 싱가포르에서 뭐 트럼프랑 결렬이 났죠. 어찌됐든 그때 대북주를 생각하면 정말 작은 종목이 아니에요. 얘가 정말 세요. 정말 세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화성밸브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가이드라인 정도 잡아드리고 중심 잡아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 어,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화성밸브 말고도 제가 지난번에 그 뭐야 계좌를 <laughs> 한번 좀 우연히 공개를 했죠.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셔서 계좌를 오픈했는데 정말 예상치 못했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좋아라 해주셨고, 어, 심지어 뭐 저의 매매 기법을 배우고 싶다, 종목 선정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꾸준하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실력을 보여드리면 제가 뭐 엄청나게 대단한 실력가는 아니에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움증권에서 한 팔천 등, 뭐 육천 등, 만 등. 그래도 뭐 저는 만족을 해요. 왜냐면 뭐 키움증권 이용자가 몇백만 명이 된다고 하는데, 어, 이 정도에 뭐 상위 일 퍼센트면 됐죠. 사실 뭐 등수보다도 얼마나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느냐, 그죠? 어, 뭐 보시면 이때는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때는 뭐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때는 사십삼 퍼센트. 이게 꾸준하게 뭐 상승장이 됐든 이제 하락장이 됐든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고 있어요. 쌓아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쌓아가려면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항상 동일한 매매 기법을 사용해야 된다. 가끔 가다 보면은 뭐 본인이 돌파 매매를 했다가 눌림목 매매를 했다가 아니면 뭐 상따를 갑자기 했다가, 그죠? 매매에 대한 그 주력 매매가 없어. 나의 주력 매매가 없어. 몰라. 또 심지어 나의 매매 포지션이 뭔지도 몰라요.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하면은 여러분들 실력이 늘 수가 없어요. 늘 수가 없어. 항상 말씀드리죠. 정답은 없습니다. 주식의 정답이 어디 있어? 인생의 정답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인생의 정답이 있어요? 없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 정답은 없는데 나한테 맞는 옷은 있다라는 거예요. 내 성향에 맞고 내 환경에 맞는 그 매매를 찾아야 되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 대부분 뭐 직장 다니시고 뭐 사업도 하시고 바쁘시잖아요. 예. 근데 장중에 막 변동성 매매하면 돼요? 막 돌파 매매, 막 급등주 추격 매매 하면 돼요? 이거는 손절을 못하면 손실이 엄청나요. 어, 엄청나. 그러니까 저처럼 그냥 눌림목 매매 하시라는 거예요. 느긋하게. 느긋한 매매. 느긋하게 매매해도 물론 드라마틱하게 뭐 한 달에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 수익 나는 건 아닌데 이렇게 쌓아갈 수 있다. 결국 복리 아니에요? 꼭 뭐 대회 일 등 해야 돼? 그런 거 아니잖아요. 예. 욕심만 좀 내려놓으면 돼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기법을, 눌림목 매매 기법을 제가 배우고 싶다는 분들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참에 그 스터디방을 좀 오픈했어요. 스터디방. 그래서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진행하는 컨텐츠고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만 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면 기법도 기법이지만 뭐 이제 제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 공유해드리면서 당장 우리가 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어, 타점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경험을, 경험을 시켜드려요. 경험이 중요해요. 경험. 아무리 이론 강의하면 뭐예요? 내가 수익을 내봐야죠. 내봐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면은 함께 수익도 쌓고 실력도 쌓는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영상 보셨다. 자, 참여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는 다들 오셔서 저에게 행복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이천 개가 넘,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오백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일, 그죠? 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자, 빠르면 이, 삼 일, 길어야 일 주 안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자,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열세 번, 딱 열세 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십 퍼센트에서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열세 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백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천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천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